안녕하세요. 오늘 OKX 거래소 사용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텐데 고정 댓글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수수료 최대 할인과 더불어서 20% payback 받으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주시고 영상 마지막 부분에 누구나 활용하기 쉬운 매매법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해서 거래 진행해주시고요. 이 영상은 PC 기준이기 때문에 모바일은 우측 상단에 있는 버튼 눌러서 확인을 해서 거래 진행해주세요. 그러면 영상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고정 댓글 링크로 들어와서 이메일 입력해주시고 아래 referral code 확인해서 sign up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방금 입력했던 메일에 도착해 있는 인증코드 입력을 해주시고요. Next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 그러면 핸드폰 번호를 입력해 주셔야 하는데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 확인해서 입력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나오는 화면에서 South Korea 선택해주시고 체크박스 선택해주신 다음에 Next 버튼 눌러서 넘어가 주시면 되겠고요. 비밀번호는 최소 8글자 이상의 한 개의 숫자와 대문자, 특수문자를 포함하고 있어야 하고 KYC 인증은 어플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OKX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접속해서 아래 로그인 버튼 눌러서 이메일이나 핸드폰 중에 아무거나 입력을 해주시고 비밀번호까지 입력해서 로그인을 해주세요. 화살표 당겨서 퍼즐 맞춰주신 다음에 Enable passkey 과정은 skip해주시고 Verify Now 눌러서 KYC 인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South Korea 확인해주시고 저는 신분증으로 해볼 텐데 Next 클릭해주시고 신분증 정면부터 프레임에 맞추면 자동으로 촬영이 되고요. Next 눌러서 신분증 뒷면 사진을 찍어주시면 되고 본인의 얼굴을 비춰서 인증을 해주세요. Next 눌러서 국적을 선택하시고 Next 클릭해서 Korean name에는 여러분들의 이름을 한글로 써서 나머지는 영어로 first name에는 이름, last name은 성을 영어로 입력해주신 다음에 주소 입력은 street 주소의 시를 제외한 나머지 주소를 도로명으로 한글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고 city와 state는 거주하고 있는 시를 입력을 해주시고요. 우편번호는 입력을 안 하셔도 무방합니다. 여기까지 입력해주시고 아래 Submit 버튼 눌러서 마지막으로 보안 인증만 해주시면 되는데 먼저 좌측 상단 사람 아이콘을 클릭해서 Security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Security Center를 클릭하시고 Two-Factor Authentication의 동그라미를 눌러서 활성화시켜주세요. Send code를 클릭하시고 네모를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복사가 되고요. 구글 OTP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접속해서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 설정 키 입력 눌러주신 다음에 계정엔 OKX를 써주시고 키는 아까 복사해준 코드를 붙여넣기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OTP 인증코드 6자리가 생성이 되는데 다시 OKX 어플로 돌아와서 핸드폰 코드와 구글 OTP 코드만 입력해서 Submit 눌러주시면 성공적으로 입출금 및 거래까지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OKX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안돼서 거래소의 기본 통화인 테더를 옮겨주셔야 하는데 우측 상단에 Asset 버튼 눌러서 Deposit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USDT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 네트워크는 트론으로 설정해주신 다음에 바로 아래 나오는 주소를 우측에 있는 카피 버튼 눌러서 복사해주시고 업비트로 넘어가 주도록 할게요. 업비트에서 거래소로 접속해주시고 우측 상단에 코인명 심볼 검색창에 USDT나 테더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요. 매수창에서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를 해주신 다음에 완료하셨다면 좌측 상단에 입출금으로 넘어가 주세요. 그럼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선택을 해서 출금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출금 수량은 원하시는 만큼 선택을 해서 네트워크만 트론으로 설정을 해주시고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한도 초과라고 나오면서 넘어오지 않으신다면 원화 입금하고 24시간이 지나야 한다는 점 참고해주시고 OKX의 지갑 주소를 넣어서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할게요. 아니요 눌러주시고 이 채널 인증하기 눌러주신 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톡 인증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지갑에서 출금 수량과 네트워크 출금 주소 확인을 해주시고 서명하기 눌러서 완료해주신 다음에 업비트로 넘어가 주시면 되겠고요. 출금 상태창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다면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OKX 확인해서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주세요. 그럼 이제 본격적인 선물 거래를 하기 위해 현물 계좌에 있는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셔야 하는데 좌측 상단에 있는 트레이드에 마우스 가져다 대서 퓨처 눌러주시면 선물 거래 창으로 넘어가실 수가 있게 되고요. 여기서 우측에 Available 옆에 있는 작은 화살표 모양을 눌러주시고 From Funding에서 to Trading으로 설정이 되어 있다면 코인은 USDT, 수량은 max 버튼 눌러서 최대로 설정을 해주시고 트랜스퍼 눌러주시게 되면 전송이 완료가 되게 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 매매를 진행을 해볼 텐데 포지션을 잡기 전에 차트를 설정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좌측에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 눌러서 퓨처 눌러주신 다음에 원하는 코인 선택해서 거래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 밑에는 시간 프레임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고 시간 설정하는 부분 우측에 인디케이터 눌러주시게 되면 여러가지 보조지표를 추가해 주실 수가 있는데 여기에 검색을 해서 볼륨, RSI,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인 MA만 추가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좌측에 있는 그림 도구들은 추세선 및 여러 패턴을 그리기 위해 사용이 되는데 가장 좌측 상단에 있는 선 모양 아이콘을 클릭해서 고점이나 저점끼리 마우스로 연결해 주시면 추세선이 세팅이 되는 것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없애고 싶으시다면 휴지통 버튼 눌러서 제거를 해주세요. 그럼 이제 포지션 진입을 위해 마진 모드를 설정해 보도록 할 텐데 우측 상단에 Isolated 혹은 크로스라고 되어 있는 부분 눌러주시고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하는 거래 방식이고요. Isolated는 격리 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방식인데 원하는 거 설정을 해서 우측의 레버리지 같은 경우에는 리스크 관리를 위해 10배에서 20배 사이 추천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바로 밑에 있는 limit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에 포지션 진입하는 것이고 마켓은 시장가로 바로 포지션 진입하는 것인데 저는 시장가로 포지션을 진입해 볼 거고요. 하단에 있는 원을 움직여서 비중 설정해 주신 다음에 상승을 롱, 하락은 숏 눌러서 포지션을 진입을 해주세요. 그러면 하단에 포지션 상태창이 나오게 되는데 오픈 포지션 눌러서 엔트리 프라이스는 진입가, 마켓 프라이스는 시장가, liq price는 청산가를 의미하고요. 청산가에 코인이 도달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측에 있는 포지션 TP, SL 밑에 있는 Add 버튼 눌러주시고요. 상단에는 익절가, 하단에는 손절가, 원하는 가격 입력해서 컨펌 버튼 눌러주시거나 밑에 있는 원으로 움직여서 ROI로 설정해 주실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릴 텐데 좌측에 있는 박스에 원하는 수량과 금액을 적어서 지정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시거나 혹은 우측에 있는 Close All 버튼 눌러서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실 수가 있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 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도 똑같이 거래를 해주시면 되겠고 그러면 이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텐데 좌측 상단에 있는 트레이드에 들어가서 스마트 트레이딩에 있는 Future Copy Trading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 거래하는 트레이더를 카피하실 수가 있게 되는데 여기서 원하는 트레이더를 아무나 선택을 해서 프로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에 있는 퍼포먼스 부분에 이 사람의 수익률과 수익금액, 승률 등을 살펴봐 주시고요. 좌측 상단에 있는 Ongoing Order 눌러주시면 현재 진행하고 있는 트레이딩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우측에 있는 히스토리 눌러서 과거에는 어떤 거래를 진행했는지 살펴봐 주신 다음에 카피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있는 Copy Now 눌러서 카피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고요. 상단에 원하는 투자 금액 입력을 해주시고 밑에 있는 체크박스 체크해서 카피 눌러주시게 되면 카피가 진행이 되는데 제가 왜 이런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렸는지 자료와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100만원으로 1년 동안 하루에 2%의 수익을 꾸준하게 기록을 하게 된다면 1년 뒤에 13억 7천만 원이라는 수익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여러 트레이더를 찾다 보면 이보다 더 큰 수익을 내고 있는 트레이더를 쉽게 찾아볼 수가 있고, 그런 트레이더만 찾게 되더라도 이보다 더 큰 수익을 벌어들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렸고요. 하지만 그 과정에서 굉장히 많은 수수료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거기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조금이라도 아끼고 payback까지 제공받으시기 위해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해 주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